아니, 썸 타며 밀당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무려 3년을 한 지붕 아래 살면서 털끝 하나 건드리지 말라니 세상에 이런 생고집이 어딨단 말입니까?
아이고.
할머니의 속은 천불이 나는데 문제의 당사자는 천하태평 낮잠이나 자다니 이거 정말 안 되겠군요. 대화로 풀 수 없다면 강제로라도 만지겠다는 할머니.
될까요?
녀석이 잠든 틈을 타 아주 몰래 스킨십을 시도해보는데요.
아우, 쉽지 않죠.
경계심이 보통 아닐 텐데.
그렇죠. 지금입니다. 지금!
아이고.
이거 뭐 손끝 하나 스쳤을 뿐인데 호들갑도 이런 호들갑이 없습니다.
엄청 놀래네.
다 써. 등골 이렇게 맞, 저 허리 엉덩이만큼 다 써.
갔어요?
그것만으로도 지금 되게 행복해하세요.
순결이라도 빼앗긴 듯 넋이 나가버린 거멍이. 하지만 더 황당하고 기가 막힌 건 그렇게 싫다 싫다 뿌리칠 땐 언제고 순식간에 안면 체인지, 돌아선 할머니를 향해 너는 내 운명이라 외치며 쫓아다닌다는 겁니다.
진짜 호위무사네.
거멍이 가 집에 가. 오지 마. 내 말씀. 빨리 가.
참다 못한 할머니가 퇴짜를 놓자 이 녀석 웬일로 쿨하게 발길을 돌립니다. 아니, 가라면 오고 오라면 가던 청개구리 같은 녀석이 갑자기 개과천선이라도 한 걸까요?
거멍이 가버렸네?
금방 와. 이렇게 간척했다 또 돌아본다.
아, 그래요?
에이, 그래도 사나이 자존심이라는 게 있죠. 면전에 대고 가랬는데 설마 또 오겠어요? 그런데 뭐죠? 숲풀 사이에서 느껴지는 저 수상한 움직임.
깜짝이야, 나 뭔가 했네요.
이거 거멍이 이 녀석 쿨레 풍풍 풍기며 돌아선 건 역시 연기였군요.
아이, 귀여워.
은근슬쩍 할머니 곁으로 잠입을 시도하는데요. <laughs> 거참 납작 몸까지 엎드린 폼이 제 딴엔 아주 완벽한 위장술이라 생각하나 보죠? 그렇게 백주 대낮부터 혼자 007 영화 찍으며 몰래 할머니를 염탐하던 그때, oh my God! 하필이면 딱 마주치고 맙니다. 이거 원 딱 걸린 마당에 도망가자니 민망하고 죄송합니다 사과하자니 자존심이 허락하질 않고.